지금 미국 LA는 전쟁터, 무장 군인이 인간 사냥, 1992년 폭동 재현, 아비규환 이런 걸로 매스컴에서 너무 선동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K타운은 그냥 평소하고 동일합니다. 다운타운 일부 지역은 도로를 폐쇄했을 뿐 제가 다니는 길에서는 시위의 모습을 보기조차 힘들었습니다. 물론 기사에 나온 내용들 현실이기 때문에 다뤘겠지만 그 부분이 너무도 과장되고 과한 내용들 위주로 보여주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6월 6일 금요일 아침 연방이민세관단속국 ICE는 LA 전역에서 대규모 이민 단속을 펼쳤습니다. 이틀간 최소 118명이 체포됐고 그중 44명은 즉시 엘살바도르 등으로 송환이 됐습니다. 단속 대상은 단순 불법 체류자뿐만 아니라 추방 명령을 받은 이민자들까지 포함이 됐습니다. 특히 한인업체 앰비언스 어패럴에서 14명이 체포되며 한인사회에 큰 충격을 줬습니다. 한 피해자 가족은 아버지가 납치되듯 끌려갔다고 전할 정도입니다. 단속 소식이 알려지자 시민들은 거리로 쏟아져 나왔고 LA 시청과 연방청사 앞에서 시위가 시작됐습니다. 그러나 곧 시위는 고무탄, 최루탄 투척과 일부 지역 약탈, 폭력 사태로 번졌고 결국 LA 다운타운에는 야간 통행 금지령이 내려졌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캘리포니아 주지사의 동의 없이 연방 명령으로 타이틀 10을 발동해 주 방위군 2,000명을 LA에 투입했다는 점입니다. 타이틀 10은 이 조항은 원래 연방 정부가 특정 상황에서 주 방위군을 직접 통제할 수 있게 해주는 권한인데 1965년 민권운동 이후 처음으로 주지사의 동의 없이 발동된 것이었습니다. 결국 해병대까지 포함해 총 4,700명이 투입됐고 연방 정부는 이를 폭동과 반란으로 규정하며 강경 대응을 정당화했습니다. 하지만 뉴섬 주지사와 LA 시장은 이를 정치적 쇼이자 불법적 권력 남용이라고 비판했고 법적 대응을 예고한 상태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정치적인 이슈로 서로 간에 누가 옳다, 틀리다 이렇게 하면서 선의의 피해자들이 나오고 있다는 게 너무도 안타까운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태는 LA에 그치지 않고 현재 뉴욕, 시카고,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애틀란타 등 전국 주요 도시로 번지고 있습니다. 뉴욕 맨하튼 연방청사 앞에는 수천 명이 No human is illegal, 불법 인간은 없다를 외치며 촛불 시위를 벌이고 있고요. 전국 10여 개 도시에서 시위가 계속되고 있고 텍사스 오스틴에서는 주 방위군을 자체 투입하는 상황까지 벌어졌습니다. 다가오는 6월 14일 트럼프 대통령 생일과 미 육군 창립 250주년에는 전국적인 대규모 시위가 예고되어 있습니다. 시위대는 트럼프는 왕이 아니다, No Kings 외치며 연방 권력 남용에 맞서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인 사회도 충격과 불안에 휩싸이고 있습니다. 한인 업체들이 단속 대상에 포함됐고 트럼프 주니어가 루프탑 코리안을 언급하며 1992년 LA 폭동의 아픈 기억을 되살렸기 때문입니다. LA 한인회는 한인들의 트라우마를 정치적으로 이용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며 강력히 항의했습니다. 이번 사태는 미국 내 갈등을 넘어서 국제사회로까지 비판의 불길이 번지고 있습니다. 호주 ABC 방송기자가 생중계 도중 경찰의 고무탄에 맞아 쓰러지는 장면이 전 세계로 퍼졌고, 이에 대해 유엔 인권이사회와 EU는 미국 정부의 이민 단속과 시위 대응을 인권 침해로 규정하며 비판했습니다. 세계 주요 언론 역시 트럼프 행정부의 대응이 과도하고 부적절했다는 보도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러한 기사들이 참 많이 나와 있는데요. 저희가 여기에서 주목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왜 시위를 하는 걸까요? 자, 명분은 불법 체류 단속을 반대하는 것이 주요 내용이었고, 그런데 이게 번지고 있는 게 반 트럼프의 목소리가 함께 어우러지고 있다는 게 지금 현재 큰 이슈가 되고 있는 거죠. 어떠한 정책이든 찬성을 하는 것과 반대를 하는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게 민주주의의 저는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 표현의 방법이 너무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시위가 계속 확산이 되면서 추가적인 방화 그리고 약탈까지 일어나게 되면 과연 이것이 정당화가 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러한 것들만 계속 보도가 된다라고 하면은 과연 그 지역에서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어떠실까요? 제가 이번 주에 LA 미팅을 하면서 한인 레스토랑을 하는 대표님들도 몇 분을 만나 뵙고 왔습니다. 최근 LA에서 비즈니스 하기가 쉽지 않은데 시위 관련된 뉴스들 때문에, 기사들 때문에 LA에 나오면은 위험해, 안 된다는 생각에 비즈니스가 더욱더 힘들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이러한 시위가 앞으로도 지속될 가능성이 많다라는 게 너무도 어렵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정말 있는 팩트까지만 보고가 되고 딱 사실 위주까지만 내용이 전달이 된다라고 그러면은 좀 마음이 어느 정도 놓일 텐데, 그렇지 않다라는 게 너무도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많은 한인분들이 걱정 속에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도 그렇지만 정상적인 신분을 유지하고 있지만 혹시 모를 단속의 대상이 되었다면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세 가지 대응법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질문에 대답하지 마세요. 출생지, 신분 등 질문에 변호사와 먼저 이야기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답변을 하지 마세요. 어떠한 서명도 절대 하지 마세요. 두 번째, 사업장 단속 시 즉시 경영진이나 노조에 알리세요. ICE 요원들이 들어오면 유효한 법원 영장이 있어야 하며 영장에는 이름, 주소, 판사 서명이 모두 포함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 차량이나 대중교통 단속 시에는 소속 기관부터 확인하세요. ICE라면 수색이나 정보 제공을 거부할 수 있습니다. 체포되거나 구금이 될 경우 변호사와 통화할 권리, 무료 법률 지원을 요청할 권리가 있으며 영사관에도 연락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내가 합법적으로 거주를 하고 있는데, 불법이 아닌데, 지금 워낙 단속을 많이 하다 보니까 가끔씩 합법적인 체류자 분들도 구금이 되는 경우들이 있다 보니 이러한 것을 꼭 명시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사태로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를 알고 침착하게 대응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시위들로 인하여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 그리고 무엇보다 평화적으로 해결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가장 큽니다. 궁금한 점이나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LA뿐만 아니라 뉴욕, 시애틀 등 각 지역에서 이러한 시위들이 어떻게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지 알고 계시는 분도 글을 남겨주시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안전과 권리를 지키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번 컨텐츠를 제작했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또 미국에 관련된 내용, 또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내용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네오집스의 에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투자 및 관리부터 부동산 경매, 플리핑, 비즈니스 프랜차이즈까지 네오집스와 함께하세요.